어깨 재활 구십 퍼센트 완료됐다. 틈 나는 대로 견갑골 딥스로 강화시키니 회복이 꽤 빠르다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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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부상은 거의 다 회복했는데 팔꿈치는 회복이 잘 되지 않는다. 팔꿈치 회복 방법을 좀 더 찾아봐야겠다. 어깨 풀어주고 발가락은 왜 푸는데? 아니, 준비 동작이 왜 이렇게 긴데? 빨리 당겨라. 다리 앞으로 올리지 마라. 등 말지 마라. 야, 숨 참지 말고 호흡해라. 숨 쉬어라. 솔직히 말해봐. 니 두 팔 쫙 편 상태에서 옆으로 서는 건데 가능하나? 턱걸이는 그래도 조금의 희망이라도 있었는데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나? 어. 레벨 이십구 긴벌레 하이머딩거 강이다. 처음에는 상대 블루를 조용히 뺏어 먹는다. 바위게 쪽에서 싸움이 나면 무조건 도와준다. 퇴로 차단하고 사망시킨다. 당황하지 말고 포탑을 하나 더 세우고 기절을 시키고 사망시킨다. 어, 나는 이 인분 했다.
로그 an이 x라는 건 a를 몇 번 곱해야 n이 되냐는 것이다. 그래서 로그를 그냥 지수 표현이라고 받아들였다. y는 이의 x 거듭 제곱이라는 식이 있고 y는 로그 이엑스라는 식이 있다. 이 두 그래프는 y는 x 그래프에 대해 대칭이다. 엑스와이로 바꿨을 때 서로 합동이 되는 그래프라고 외웠던 십이 년 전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정확히 정리는 하지 못했다. 그리고 근의 공식에서 파생된 판별식도 잊어버렸는데 찾아봐야겠다.